민주당의 의회 폭거입니다. 29명을 탄핵을 하고 탄핵소추를 하면 가장 문제되는 게 뭡니까? 탄핵소추가 아니라 직무가 정지돼 버려요. 국정이 마비된다. 그 세 번째, 그걸 막아야 할 게 여당 대표입니다. 마음에 안 들더라도 대통령과 협의하고 다른 길로 가면 간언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일을 바로잡아줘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사사건건 깐죽대고 사사건건 트집 잡고 그래 하니까 대통령이 선택의 여지가 있었겠습니까? 내가 그걸 정치적 자폭이라고 했어요. 그 뒤에 내 들은 이야기는 더 이상 대통령 하기 싫었다 그 말도 합니다.